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경주페이를 사용하면 현금처럼 돌려주는 캐시백 지급액, 지난해에 비해서 역시 감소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7월 말까지 올해 1월부터 그 경주시 통계를 봤더니 시민들이 쓸 수 있는 충전액은 올해 7월 말까지 1,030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 1,070억 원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 그런데 캐시백 지급액은 올해 1월부터 7월 말까지 78억이 지급된 것으로 나타나서 작년에 같은 기간 100억 원에 비해서 약 22억 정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시민들의 혜택이 그만큼, 예.
올해 경주시, 예. 올해 경주시의 캐시백 예산은 얼마?
올해 경주시가 편성한 캐시백 지급 예산은 176억입니다. 이 가운데 시비가 115억, 국비가 29억, 또 도비가 32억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이 가운데 102억 원은 국비 매칭 사업이라고 하고 또 33억 원은 경북도 매칭인데, 이게 이제 경주시가 70%, 경북도가 30% 비율로 분담하는 그 도비 매칭 사업입니다. 이 경주시가 편성해둔 캐시백 예산으로 보면 7월 말 기준으로 약 100억가량 예산이 남은 셈입니다.
네. 그런데 다음 달부터 또 캐시백 지급 비율을 조정한다고 하던데요.
어제 그런 계획 경주시가 밝혔는데요.
예.
당장 9월 달이 추석이 있잖아요. 그래서 9월 달에는 추석 명절이 있는 달 기존 50만 원 사용액 한도에서 10% 캐시백 지급하는 것을 월 60만 원 한도 10% 캐시백으로 상향 조정하고, 또 10월부터 연말까지 평달의 경우에는 기존 40만 원 한도 10% 캐시백 지급에서 70만 원 한도 7% 캐시백 지급으로 변경한다고 어제 경주시가 밝혔습니다. 이렇게 캐시백 지급 비율 한도액 조정한 거 올해 들어서만 두 번째인데요. 당초에 경주시는 올해 1월 달에는 설과 추석 명절이 있는 달은 기존 월 50만 원 한도에서 10% 지급, 그 이외의 달은 월 30만 원 한도에서 6% 캐시백을 지급한다. 또 이렇게 또 지급을 해왔고요. 그러다가 두 달 뒤인 지난 3월 달에는 설 추석 명절 달은 그대로 하되 4월부터 연말까지 평달에는 월 40만 원 한도에서 10%로 지급하는 것으로 한 차례 변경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조정인데, 이렇게 9월 달부터 변경되는 캐시백 한도와 비율을 적용을 하면 설 추석 명절이 있는 달은 월 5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던 것을 60만 원에 10%니까 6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가 있고, 평달의 경우에는 40만 원에 10% 지급해서 70만 원에 7% 지급으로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월 4만 원에서 최대 4만 9천 원으로 각각 설 추석인 달은 10,000원 더 받게 되고, 또 평달의 경우에는 9천 원 더 받을 수 있게 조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지급 비율을 상향 조정하는 게 결국에는 캐시백 예산이 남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캐시백 지급액이 지난해보다 적어진 건 역시 국비 예산 때문이겠죠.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올해의 경우에 지금 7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0억가량 캐시백 예산이 남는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이제 늦어진 것은 국비 지원이 올해의 경우에는 5월 달에 가서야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제 시행이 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매우 늦었다는 이야기죠. 예년에 비해서. 그리고 캐시백 지급 비율이 월 한도가 30만 원까지 낮아질 정도로 낮은 비율, 한도도 적고 비율도 낮고 이렇게 되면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예.
특히 올해 행정안전부가 지역사랑 상품권 사용처를 연매출 30억 이하로 제한을 하면서 시민들의 경주페이 사용도 결국 감소하고 있는 것도 한 원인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8월부터 경주시에서는 이 변화된 행정안전부 지침을 적용을 하게 되는데, 경주시에서는 다만 연매출이 30억을 초과하더라도 가맹점 등록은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당초 행안부 지침에는 30억 초과되는 것은 가맹점 등록을 취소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경주시의 경우에는 그래도 경주페이를 인센티브는 없더라도, 그러니까 캐시백은 없더라도 쓸 수는 있게 하자, 불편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는 했습니다만, 이 경주페이 가맹점 14,300곳 가운데 연매출 30억을 초과하는 가맹점이 한 400여 곳 이러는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는데, 이 중에서 특히 시민들이 많이 사용을 했던 농협 하나로마트나 또 대형 체인들의 주유소 이런 것들이 경주페이를 사용을 할 수 있어도 캐시백 지급이 안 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캐시백 지급액이 크게 줄어든 원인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경주시에서 캐시백 비율, 결국은 시민들에게 좀 많은 혜택을 주기 위한 고육지책이긴 하지만 너무 이렇게 지나치게 잦은 캐시백 지급 비율 조정이 오히려 시민들의 혼란을 가중시킨다, 이런 비판도 없지가 않습니다. 경주시에서는 올해 하반기에 워낙은 상반기에 도입한다고 했는데 이게 계속 늦어지고 있는데요. 하반기 내로 이 경주페이 카드형 이외에 스마트폰 앱으로 결제가 가능한 모바일 결제 서비스를 도입하고, 또 경주페이의 버스나 택시 요금 결제가 가능한 교통카드 기능을 포함시키겠다, 이런 계획, 활성화 계획으로 이렇게 밝히고 있지만, 이런 점들이 경주페이 활성화에 기여할지는 상당히 좀 불투명해 보입니다.
아니, 활성화는 둘째 치고 내년에 이 경주페이 계속 운영할 수 있을까요?
현재로서는 불투명합니다. 어제 내년도 정부 예산안 공개가 됐는데, 올해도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은
예.
전혀 편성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렇죠.
작년에도 경우에도 2023년 예산안을 편성하는 과정에서 행정안전부는 한 4,700억 원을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으로 편성을 했는데 이걸 기재부가 전액 삭감을 했다가 국회에서 민주당이 강하게 반발하면서 올해 3,525억 정도 편성이 된 바가 있는데 내년 어제 공개된 내년 예산에서는 올해처럼 또 지역화폐 예산은 단 한 푼도 편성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면서 경주페이 캐시백 예산도 중단이 되거나 축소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예.
물론 경주시의 의지 또 민주당이 올해 정기국회에서 이 지역사랑 상품권 활성화를 위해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행정 재정적 지원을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는 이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안 개정안을 반드시 통과를 시키겠다 이렇게 벼르고 있는데 이 통과 여부가 결국 큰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경주페이와 관련된 소식이었고요. 이번엔 신경주대학교로 좀 가보겠습니다. 좀 낯선 교명이긴 합니다. 이게 경주대학교와 서라벌대학이 통합하면서 통합대학 교명이 된 거죠?
그렇습니다. 이 4월 14일 날 서라벌대 경주대 통합 교육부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만 이 학교 명칭 통합대학의 교명에 대해서는 원석학원에서는 당초에는 경주대 이것이 이게 워낙 처음 출발할 때 88년에 한국관광대학으로 시작한 점을 들어서 교육부에 한국문화관광보건대학교로 이렇게 승인을 신청을 했습니다만 교육부에서는 이 다른 대학에서 비슷한 대학 교명이 있고 하기 때문에 새 교명에 반대한다 이러면서 승인을 거부했고, 그러면서 최종적으로는 재차 신청한 신경주대학으로 최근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이 내년 3월 1일 날 정식으로 통합대학 출범을 한다는 계획인데, 이 서라벌대학교 현재 캠퍼스는 매각이나 또는 임대를 하고 이 경주대학교 현재 캠퍼스를 통합경주대학 신경주대학교 캠퍼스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내년 신입생은 22개 학과 890명을 모집을 하는데 당장 다음 달 10일부터인가요? 이때 수시 모집부터 신경주대학교 명의로 신입생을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예. 어제 김일윤 원석학원 설립자가 신경주대학교의 총장 자격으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취업사관학교로 만들겠다고요?
<laughs> 예, 여러 가지 취업에 강한 대학, 또 학사과정 위주에서 석박사 과정을 많이 운영하는 대학원 대학 육성을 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만, 이게 이제 김일윤 설립자의 경우에는 지난 7일 날 경주대 총장 직무대리로 취임을 했고요.
예, 예.
서라벌대학 총장도 겸임을 하고 있는데 통합도 출범도 하기 전엔 신경주대학 총장 명의로 이렇게 기자회견을 그저께 했습니다.
또 본인도 신경주대학 총장으로 초대 총장으로 취임을 했다 이렇게 밝혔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원서학원 관계자는 통합은 내년 3월이지만 통합을 위한 행정행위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신경주대학 총장으로 명의를 했다 이렇게 밝혔고 그 김일윤 설립자 스스로도 여러 사람의 권유로 이렇게 고심 끝에 신경주대 초대 총장에 취임을 했지만 그 적임자가 나타난다면 언제든지 새 총장을 임명하겠다 이런 입장 밝혔습니다. 적임자를 찾지 못해서 본인이 신경주대학 총장으로 스스로 임명했다 이런 해명이었습니다.
사실 좀 논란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논란 중에 또 하나가 그 임금 체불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경주대학교 교직원 40개월 체불임금이 한 100억 정도에 이른다고 하고 지난 4월 통합 때에도 그 2년 이내에 통합 시점으로부터 해결을 하라 이런 교육부로부터 조건부 승인을 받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 일부에서는 지금 비판도 많이 나오고 있고 또 민주당 지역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현수막도 붙이고 있습니다.
예.
정상화의 출발 체불임금 청산이다 이렇게 붙어 있기도 한데 여기에 대해서 김일윤 총장은 서라벌대학교 매각이나 임대 또 여러 가지 그 사학재단의 그 대출 이런 걸 통해서 그 체불임금은 반드시 해결한다 이런 입장 밝혔습니다.
네. 네. 자, 경주 지역 소식 정리해봤습니다. 김종덕 기자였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